네, 안녕하세요. 공인중개사 전덕재입니다.
날씨가 굉장히 추워요.
아, 오늘 너무 춥습니다.
그래서 지금 오프닝도 밖에서 안 찍고 춥다고 <laughs> 건물 안으로 다짜고짜 들어오고 시작하셨잖아요.
네. 네.
집이 이미 굉장히 좋아요? 오늘 뭐 보여주려고 지금
오늘은 신축 빌라 분양입니다.
법 어쩌고 저쩌고 떠들더니 여기는 거래가 되는 집인 거예요?
아, 빌라는 또 토지거래허가구역에 빠져있기 때문에.
아, <laughs> 그래요?
<laughs> 네. 네.
아, 빌라는 살 수가 있는 거였어? 자, 지금 이제 틈새 시장을 노려서 돈 한번 또 벌어보시려고.
네, 빠져있죠.
그죠?
돈은 뭐 언제나 벌어야 되는 거니까. 깜짝아. 이게 그래서 자연이 존나 무서운 거야. <laughs> 깜짝 놀라잖아.
<laughs> 어, 깜짝 놀랐네. 그냥 문이 그냥 닫혀버리네요.
<laughs> 일단 오늘은 그 층간소음 걱정이 없는 복층이어가지고 위에서 아무리 뛰어봤자?
꼭대기층인 건가요? 걱정이 없다. 아, 입이 어신 것 같은데?
어, 그렇지. 아, 아니 오늘 추운 게 아니고 텐션이 막 살아나.
추워요? 왜, 왜요? <laughs>
약 먹고 있어서 그런가 봐. 스테로이드 운동할 때 로이더들이 먹는 거잖아.
운동선수. 네. 아, 그죠, 그죠.
<laughs> 병 때문에 먹긴 먹는데 그 먹, 어, 그거 먹으면은 텐션이 막 어, 엄청 올라가.
염증약 같은 걸로 올라가요? 근데 지금 약간 눈이, 눈빛이 이상해요.
그래?
<laughs>
단풍 들면 원래 뿔테 한번 써줘야 돼. 어.
아, 그러네. 안경이 바뀌어서 그렇구나.
어, 어, 어.
사람이 되게 좀 순해지셨네요.
아, 그래?
<laughs> 집을 한번 볼까요?
오늘 집은 방이 네 개.
네, 네 개? 네 개로는 안 보이는데?
다시. 방이 세 개.
아, 오케이. 아, 세 개죠?
응, 응.
오케이, 세 개.
방이 세 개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주방입니다.
아니, 세 개.
일단 이런 거 인덕션 삼 구짜리 깨끗한 거.
네. 또 하나 더 큰 걸로 달려있고요.
뭐 다, 어, 다 새 거라서. 근데 나 같으면은 아마 이런 색깔 안 썼지. 이런 것들.
맨날 나 같으면 나 같으면 하는데 정작 건물을 짓거나 그러진 않으시잖아요.
응. 그렇지.
네.
돈이 없잖아.
네, 남의 집 들어와서 이렇게 불평불만 하는 거 말고.
아, 왜 또 몰아가.
아, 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나 같으면 이거 금색 안 하고 무광. 어, 어, 어.
스테인리스 느낌 나는 거. 그렇죠.
직각이 이쁜 단점이 뭐냐면은 청소하기가 나빠. 근데 이거 좋은 거 같아. 이거 세척기인데 보통 매립하는 거 보면 좀 더 커.
근데? 아,
혼자 사는 집들은 너무 크단 말이야. 낭비잖아.
방이 세 개쯤 되면 혼자 사는 집이 아니지 않을까요?
혼자 사는 사람도 많아.
여기요?
어, 도봉 산 밑에 그냥 혼자 사는 사람도 많아.
쓸쓸하게, 외롭게.
어? 즐기는 거지. 그것조차.
아, 그 고독을,
사람들한테 지친 사람들이 좀 많더라고.
상처를 치료하기 위해 혼자서 산다.
어, 아웃사이더.
음. 그래서 세척기 작은 거 들어가 있는 거 하나 가지고 되게 여러 가지 변명을 해야 되네요.
<laughs> 어, 그래서 여기 봐봐.
<laughs> 네네네.
여기 등 있잖아, 세 개.
아, 그쵸.
나 이런 걸 좋아해. 여기 이렇게 비치는 거 있지?
아, 약간 이렇게 퍼져 나가는 듯한 느낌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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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런 걸 좋아하는데 모양은 이쁜데 이 쉐이드가 잘못됐다.
네. 아, 또 그게 마음에 안 들어요?
어, 이 쉐이드가 조금 그렇다.
네. 어...
그리고 요거 냉장고 옵션이야, 다.
옵션 어차피 근데 포함해서 파는 거잖아요.
그렇지. <laughs> 다 안에 이제 이렇게 어.
네, 아니 그럼요. 사람들이 뭐 바보도 아니고.
세탁실
어, 근데 세탁실이 진짜 커요. 오, 그냥 너비가 되게 큰데?
진짜 크지. 그거 해도 되겠다. 김장.
아, 옛날에 그렇게 많이 했는데 베란다 이런 데서.
어. 김장 이 엄청 큰 그 비닐 같은 거 뭔지 알지? 동그란 거.
그죠, 그죠.
이거 두 개 놓고 하는 거 알지, 어른들? 딱.
근데 그거 들어갈 사이즈까지는 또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한데.
그래서 내가 준비했어.
<laughs> 뭘 준비하셨죠?
<laughs> 그래서 <laughs> 오늘 좀 재밌다는 것 같아.
네. 네네네.
여기는 되잖아.
아, 와.
여기는 되지.
여긴 된다. 여긴 된다.
여기는 김장 쌉 가능이잖아.
네, 여긴 김장 된다.
봐봐, 여기 센터에 할머니가 그 대장이잖아. 버건디 컬러의 다라이 하나 딱 나. 끄트머리가 이제 막내들. 왜냐면 여기서 잔심부름 존나 다녀야 되거든.
그쵸, 그쵸, 그쵸. 안방을 들어와 버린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?
안에서부터 보면 여기 드레스룸이야. 근데 이거 별로잖아. 이거 빼고 그냥 시스템장 달아버려. 매립으로 해가지고 빌트인으로 옹벽이니까.
저 그럼 혹시 우리 이거 안 쓸 거다 하면 이거 옵션 값 빼주시나요?
이제 빼줄게.
어, 빼줘요?
내가 빼줄게.
얼마나 빼주시나요?
백만 원.
백만 원?
어.
오, 많이 빼주는데? 잠깐.
그지? 이거 화장실. 화장실 이쁘다.
아, 이쁘다.
화장실 이쁘잖아.
좋다.
그러니까 이게 나는 수전이나 이런 것들을 난 무광을 좋아해.
왜 근데 무광을 좋아해요?
무광이, 무광이 이뻐.
<laughs> 그냥 예뻐서 좋아한다?
음. 그리고 바닥 봐봐. 은색이잖아. 이거는 한번 코팅이 된 거야.
아,
그래서 물때가 잘 안 생겨. 여기 봐봐. 오늘 뭔가 잘 될 것 같아.
아, 무지개.
그지? 어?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. 아니야?
아, 그래. 어, 저기도, 저기도, 저기도.
<laughs> 어디? 미쳤다.
와.
<laughs> 안방이 그렇게 막 유효 면적이 그렇게 막 넓은 건 아니야.
<laughs> 그런가? 집 크기에 대비해서 좀 작다 이런 말씀하시는 거죠?
음, 음. 여기가 이제 그림이잖아.
아, 또 빠질 수 없죠. 무슨 산이죠?
도봉산이지.
아, 도봉산.
<laughs> 어.
좋습니다.
그 공사하고 있는 거 있잖아. 펜스 쳐져 있는 거. 음, 이거 초등학교야.
네. 도봉초.
음.
오, 안 보여.
초등학생 있으면은 여기서 뭐 조용하게 통학할 수 있는 거지.
보통 그런 애들이 반에 책 어휴, 깜짝이야.
어, 존나 깜짝 놀랐네.
<laughs> 많이 놀랐나 봐요. 네.
지금 안방만 하나 본 거잖아, 우리.
그죠? 방이 근데 세 개.
안방이랑 김장 area를 본 거잖아.
걔도 방으로 치나요?
아니지.
아니죠. 그죠?
어, 어.
여기 거실 화장실?
음. 화장실이 지금까지 몇 개 봤지?
이제 두 개째이긴 한데 여긴 조금 폭이 좁은 것 같은데요?
좀 좁지. 여기는 거의 게스트 화장실로 써야 되겠다.
누가 거실을 한복판에 있는 화장실을 게스트 화장실로 써요?
왜냐면은 그 이유가 이 집은 밑에 있어.
밑에 있다는 게 무슨 말이지? 복층이라면서요.
여기가 지금 위에 층인 거야.
아, 그럼 아, 여기가 복층의 윗공간?
윗공간이야.
누가 복층 한복판에 이렇게 거실을 놔요? 어, 이해가 잘 안 되는데?
이해가 잘 안 되지?
네.
그래서 이쪽으로 들어와봐. 여기로 내려와봐.
내려가는 거예요?
어, 여기 계단 있잖아. 여기는 사실 이 층 집이야.
응? 이렇게 지을 수가 있어요?
그럼, 그럼.
건물을?
봐봐. 여기 하나 또 있지?
잠깐만, 이거 방으로 치는 건가요? 거실로 치는 건가요?
여기?
네.
여긴 거실이지.
그럼 거실이 두 개인 집인 거네?
거실이 두 개, 방이 세 개, 화장실이 몇 개?
아, 아, 세 개.
화장실이 일 인당?
혼자 살면 일 인당 세 개.
어, 그래.
<laughs> 혼자서 화장실 세 개를.
음, 음, 여기 딱, 여기는 어떻게 쓰면 좋을 것 같아?
와. 혼자 살면은 여기다 저는 컴퓨터 두고 게임할 것 같아요.
여기다가?
네, 비밀기지 느낌으로.
그래서 여기는 이 대가 보통 많이 살아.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부부. 위에 부모님이 살고 밑에 이제 부부가 사는 거야. 하나는 부부방, 하나는 애기방. 그래서 삼 대가 사는 거지.
아, 그런 식으로 해서. 근데 여기가 더 좁은데, 아, 부모님이 해주면 되는구나. 부모님 돈으로 들어오면 부모님이 넓은 데 사는 게 맞지.
그거는 이제 뭐 그 각자의 히스토리가 있을 거 아니야.
알아서, 하, 알아서 합의하시고.
어, 그 연역이 있으니까 거기 맞춰서 또 이제
아, 그죠, 그죠. 어, 여기도 넓다, 되게.
음, 여기도 괜찮지?
어, 아까 그 안방만한 사이즈는 나오는 것 같은데요?
슈퍼 싱글. 음.
드레스룸만 없다 뿐이지? 거기 화장실은 좀 괜찮나요?
어, 똑같아.
아까 위에 있던 거랑?
어.
아, 그러네.
똑같지?
음.
나는 요새 보면은 신축 빌라 오잖아.
네.
그럼 중요하게 보는 게 문, 브랜드.
문? 네, 문 브랜드?
어, 문 브랜드를 중요하게 봐.
어디 거야?
음, 현대라고 적혀 있는데 엘엔씨.
현대.
문하고 나는 요거.
후드? 펜?
어, 어. 힘펠 게 있어, 힘펠.
힘펠이 뭐, 뭐, 뭐예요?
음, 음. 브랜드 이름인데 좀 비싸. 다른 방 하나 또 볼까?
이거 일단 방 한번 볼까요?
여기 써있지?
아, 이거군요.
응, 응.
힘펠. 처음 봐요.
조금씩 알아가면 돼. 천천히 알아가면 되지.
<laughs> 아, 그치, 그치, 그치.
<laughs> 어.
아, 모르는 건 잘못된 게 아니에요?
어, 천천히 알아가면 되지 뭐.
그죠? 네. 그 에어컨들도 옵션으로 좀 들어가 있는 것 같고, 방마다.
어, 방마다 다 있잖아. 이건 공기청정기야.
뭐 공기 순환기 뭐 이렇게 얘기했지 않나요?
어, 어, 창이 좀 널찍널찍하게 돼 있잖아, 다.
그죠?
그러니까 개방감이 훨씬 좋지.
여기 가격이 얼마예요?
육억 칠천만 원.
음, 댓글에 반발이 좀 있겠는데요?
왜?
누가 육억 칠천 주고 도봉동에서 빌라 사냐 뭐 이런 말 안 나올까요?
아, 그게 이제 생각하기 나름이야, 다. 또 이런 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. 오도 이촌이라고 한다. 오 일은 도시, 이 일은 이거.
촌.
근데 그 오도 이촌도 나중에는 조금 밸런스를 못 잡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.
<laughs> 어떤 경우예요?
도시에 오 일 가다가 이틀은 시골 가서 막 해야 되겠다 해서 얘를 매, 매수해, 시골을.
아예 막 전원주택.
근데 마지막에는 시골 거의 안 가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이 집이 방치가 되는 거야.
아,
근데 요즘 서울 그 끄트머리 선에서 지하철이 다니는 요 정도 선이면은 밸런스가 무너질 일이 없지.
네. <laughs>
왜냐면은 여기가 도시인지 여기가 촌인지 구별이 잘 안 될 수 있으니까.
안 되니까. 그럼 오도 이천 자체가 의미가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?
어, 어. 음, 어, 칠도촌이라고 해야 되겠다.
아, 그죠. 또 더 볼 게 있나요? 주변 인프라 같은 것도 한번 짚어줄까요?
아, 나가서?
네.
추운데? 가, 가볼까?
그니까요. 네, 전 안 춥거든요.
아, 그래, 가보자.
네. 아, 그리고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까 뭐 생활 소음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. 이라 뭐.
꼭대기층이잖아. 요새 층간소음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는 거 알지? 근데 여기는 존나 뛰어도 밑에 애들이 고통받기 때문에 우리 가족이라서 상관이 없다.
네. 아, 내 가족을 괴롭히는 거니까 <laughs> 가족들끼리 고소하진 못할 거 아니에요.
그렇지. 그렇지. 가족들끼리 엘리베이터에 대자보 붙이고 할 거 아니잖아.
아, 그죠, 그죠.
예?
그러니까 할머니, 할아버지가 엄청 뛰면은 그리고 또 밑에 애가 사니까.
그럼 갑자기 근데 그럴 수 있어. 방 바꿔달라고 할머니한테.
<laughs> 교체 혈전 뭔지 아시나요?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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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몰라.
교체 혈전 몰라요? <laughs> 알겠습니다.
어. <laughs> 응.
당연한 얘기지만 슬라이딩 도어 있고요. 신발장 현관이 되게 크네요.
응, 현관이 넓어서 유모차 같은 거 노룩패스에도 다 받을 수 있다.
<laughs> 엘리베이터도 있고요.
어. 엘리베이터 있어야지.
육억인데 엘리베이터 없으면 사고긴 해요. 확실히 촌 느낌은 좀 있네요.
좀 있어?
네, 나오자마자 편의점이 근처에 안 보여요.
한적하잖아. 없어.
<laughs> 나가야 되나요? 네.
어, 편의점 가려면은 여기로 해가지고 차에 시동 걸어갖고.
어, 무슨 막 종소리도 들리고.
옛날에 내가 자주 가던 카페 있어, 여기.
카페요?
와이프랑 자주 가던 카페. 뭐 하나 마실까?
나 약간
따뜻한 거 쌍화차 같은 거 하나 마셔갈까?
쌍화차요?
어, 시간 괜찮아?
쌍화차 너무.
근데 물어보고 올게. 유튜브 하는 사람인데 내 얼굴만 나오고 잠깐 먹는 거 찍어도 되냐 물어볼까?
네. 어, 좋습니다.
<laughs> 진짜, 진짜?
어, 한번 해봐요. 한번 해봐요.
아, 진짜로?
되나?
되나 한번 물어본다.
네, 되나 물어보세요.
안녕하세요.
저 유튜브 하는 사람인데 혹시 안에서 제 얼굴만 나오게 촬영 좀 해도 되나요?
그래도 다 카페가 있네요.
된대.
된대요?
어.
오, 굉장히 조심스럽게 보고 계시네요.
어, 컬러 별로 안 좋아하지.
보라색 좋아하세요? 보라색 왜 안 좋아하세요?
눈이 필요하잖아.
아, 눈이 <laughs> 엠비티아이라는 게 확실히 일단 T는 확실하고, 네.
어. T? 응.
F예요?
F야.
어디서 검사했어요? 그 검사하고 그럴 때 거짓말하고 그러면 안 돼요.
그러니까 미안해.
<laughs> 거짓말하고 그러면 안 돼.
미안해.
네, 감성적인 사람으로 인정받고 싶으신 편이에요?
음. 음, 음. 근데 보면은 가족들은 F라고 얘기하는데 나한테 사무실 식구들은 다 T라고 해.
아. 네네. 어, 근데 저도 제가 T가 한 팔십 몇 퍼센트 나오거든요?
음.
저랑 친한 사람들이랑 가족들은 저 T 같다는 얘기 잘 안 해요.
내가 봤을 때 유명 피디는 존나 T야.
네. 존나 T요?
존나 개 T야.
<laughs> 아, 진짜요?
어.
근데 그거 알아요? 제가 봤을 때 덕재님도 존나 T예요.
어.
<laughs> 어, 근데 유튜브 보고 사람들이 좀 많이 찾아와요?
오긴 와.
다행이네.
근데 그런 거 있는 것 같아. 유튜브 보고 오는 사람들이 약간 나한테 기대하는 게 딱 정해져 있어.
네.
이 새끼가 나한테 적어도 사기는 안 치겠다.
네. 아, 그죠, 그죠.
그 심리로 오는 것 같아.
맞아요, 맞아요.
음.
얼굴 팔고 장사하니까.
어, 그거 자체가 나한테 엄청 강점이야.
그쵸? 내가 사기를 안 친다는 걸 어필할 방법이 없잖아.
방법이 없어. 다 끝나고 나서 물어보더라고.
네.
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.
음, 아, 마지막에 공개하는구나.
어, 어, 그리고 사진 찍어달라는 사람도 있었어.
오, 어때요? 연예인 된 듯한 기분이 들어요?
연예인 무슨 연예인. 학고인데. 존나 학고잖아.
그죠, 그죠.
<laughs> 비길 수가 없지.
아, 그럼요, 그럼요.
연예인은 그 뭐야, 공략이 형이나 그 원룸 맛집 형들이 진짜 연예인이지.
아,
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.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건강 유의하시고, 쿠팡에 보면은 목폴라, 여기까지만 있는 목폴라 있거든. 생각보다 따뜻해.
<laughs>
그거 하나씩 해서 입으시면 따뜻합니다.
좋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